안녕하세요. 저는 할부 청산을 위해 절약하고 현금 생활하는 일상을 기록하는 30대 람쥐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예산 채우는 영상으로 시작해볼게요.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모두 10,000원씩 넣어줄 거예요. 아, 그리고 여기가 울었나? 약간 뜬다고 그래야 되나? 제 예쁜 푸몽이 속지에 무슨 일이. 주말은 나머지 3만원 모두 넣어줄 거예요. 그러면 한 주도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빨리 당 충전하고 카페인 충전하고 또 일을 하러 가겠습니다. 월요일은 진짜 힘든 것 같아요. 아, 진짜 쓰. 오늘은 뭐가 다 귀찮아가지고 한 접시에 요 녹두전이랑 오이소박이, 샐러드까지 해서 이렇게 집밥으로 해결할게요. 잘 먹겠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아요?
쑥쑥싹싹. 아! 얼른 나갈게!
맛있겠군.
산책 갑니다. 아이스크림.
여러분, 좋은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열일을 하고 오겠습니다. 화이팅!
저 봉투 하나만 주세요. 이미 생수 가져가시면 되는데 아이예요?
아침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걸 또 주셨어요. 감동이야. 오늘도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김밥.
오늘 저녁은 미역국이랑 매콤 어묵김밥이랑 이건 뭐죠?
떡밥이요?
<laughs> 치킨 마요. 이렇게 먹을 겁니다. 난 이 마늘 후레이크가 맛있더라. 닭강정에 밥 먹기. 맛있습니까?
음.
오늘의 아침입니다. 알바를 안 가고 아침을 먹어요. 미쳤다.
결제카드 지참 후
이제 사무실 갑니다.
사무실에서 퇴근하고 나왔고요. 꽃이 너무 예쁘게 펴가지고 정류장까지, 아니 지하철역까지 걸어가려고 합니다. 세상에 며칠 사이에 개나리가 다 폈어요. 봄이에요.
맛있겠죠? 떡볶이.
맛있겠지?
그거 어디다 뽑기?
1, 2, 하. 하나 더, 2, 하. 3,400원이.
오늘 짝꿍이 인형 뽑기가 너무너무 <laughs> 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짝꿍 만나러 지금 짝꿍 회사 쪽으로 걸어가려고 합니다. 같이 인형 뽑기도 하고 조금 놀고 오려고 합니다.
와.
어떡하나요?
아!
조금 맛있을 거 아니야. 한국에 소개시켜줘.
귀여워.
형이 원체 마음이 여린 사람이라서 혼자서 지금 아니 핑계 대는 거 그냥 듣고 말아 그냥.
아, 잘 먹을게. 맛있겠다.
어차피 저 주문 또 들어와.
안녕하세요 여러분, 람쥐입니다. 오늘 일주일 정산하고요. 저축도 같이 해줄 건데요. 자, 이 속지 여러분 어때요? <laughs> 뭘 어때? 여러분 이 속지, 푸멍이 속지 제가 이 요일 속지로 너무 잘 쓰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게 어느 순간, 진짜 어느 순간 월요일에, 화요일에, 수요일에, 목요일에, 금요일에 꼭 이만큼만 써야 된다는 뭔가 그 강박관념? <laughs> 뭔가 그게 이제 좀 약간의 부담이자 스트레스가 되는 거예요. 만약에 10,000원을 내가 이 월요일 용돈으로 잡았어요. 근데 떡볶이를 사 먹었어. 떡볶이가 12,000원이에요. 그러면 이 2,000원을 땡겨서 써야 된다는 게 이게 은근 스트레스인 거예요. 저한테는. 다른 분한테는 안 그럴 수 있는데 저는 그게 어느 순간 스트레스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난 현생 진짜 오래 하고 싶고 빨리 할부 청산도 해야 되고 하는데 이 현생을 조금 지속하려면 현생 자체가 스트레스가 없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아예 이걸 이제 지갑 삼아 한 주 예산을 그냥 여기에다 넣으려고 해요. 그러면서 그냥 갖고 다니려고. 저는 지갑 비싼 거 <laughs> 비싸든 싸든 상관없어. 그냥 그 지갑을 굳이 안 사도 되거든요. 그냥 이거 있으니까. <laughs> 그래서 여기에 한 주 동안 사용할 예산들을 그냥 여기에 담아서 다음 주는 한번 그렇게 살아보려고 하거든요. 조금 또 변경이 될 수 있는 부분은 또 변경이 될 수 있고요. 하여튼 그래서 그런 약간의 스트레스를 조금 없애고자 이번 주는 한번 이렇게 살아보려고 합니다. 어때요? 근데 여러분? 어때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은근 잘 꾸민 것 같아. 약간 다꾸 이런 거 소질 있나? <laughs> 이 요일 속지를 쓰다가 이거 하나로 쓰자니 얘를 그러면 못 쓰는 꼴이지 않냐? 아니요. 저 얘를 어떻게든 활용을 해서 써볼 겁니다. 이 제가 진짜 좋아하는 속지란 말이에요. 너무 귀엽잖아요. 일단 품목이 자체가. 일단 얼른 <laughs> 돈을 빼주고 정산을 해보죠. 이번 주는요, 38,000원이 남았어요. 근데 사실 체크카드로도 사용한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거는 카드에 또 넣어줘야 되는 부분이고, 일단 38,000원, 이 3,000원은 포차코 저축에 넣어줄 거예요. 포차코 속지에 넣어보죠. 자, 포차코 속지에 넣어주겠습니다. 오늘은 3,000원 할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색칠을 해보죠. 1,000원 해줄 거고요. 1,000원, 1,000원, 3,000원. 자, 포차코 가고요.
제가 지금 목적저축으로 엄마, 아빠, 할부 청산, 경조사, 주유비, 남자친구 주유비, 배달, 그리고 외식, 데이트, 뷰티 쇼핑, 예비비 이렇게 지금 했는데요.
배달 외식으로 10,000원 넣어줄 거고요. 요즘 외식을 자주 하는 것 같아. 몸이 지치니까 외식을 <laughs> 자주 하는 것 같아. 그리고 엄마가 이제 다음 주 생신이고 그 다음 주는 또 아빠 생신이에요. <laughs> 그래서 5,000원 다 넣어주고요. 저 할부 청산에 요 남은 금액 20,000원 넣어줄게요. 제가 이번 주 감기 걸렸어가지고 다소 코맹맹하더라도 <laughs> 이해해 주시고요. 이렇게 일주일 정산 그리고 저축까지 마쳤어요. 그리고 제가 다음 주에 사용할 예산을 넣어줘야 되는데 내일 예산을 뽑아서 한 주 시작해볼게요.
그럼 이렇게 코맹맹한 목소리도 끝까지 들어주시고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한 주도 또 해피한 한 주 만드시길 바랍니다. 람쥐였습니다. 안녕, 감사해요.